아, 외롭다. 나랑 서핑보드 같이 탈 사람 없나?
저요.
저요.
서핑보드
저요. It's me. 저요. 저요.
아, 외롭다. 아, 누구 나랑 서핑보드 탈 사람 없나?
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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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예요. 예요. 잘 어울려.
아니, 아니, 너무 싫어, 너무 싫어.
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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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진짜 저 사람. 야, 수야 그러지 말고 저 왼쪽인 남자한테 말 좀 걸어봐.
한번 슬며시 가볼까? 그래, 왼쪽 남자한테 하지 마. 저 사람 야, 성게알 초밥 아니니 머리?
<clears throat> 저기 실례하겠습니다.
네네네.
아까부터 자꾸 이렇게 눈이 좀 마주치는 것 같아가지고 <laughs> 혹시 저한테 뭐 할 말 있으세요?
아, 예. 아, 저 그러면 부탁 하나 드려도 될까요?
네.
그 친구가 저 빠뜨릴 수도 있어가지고 이거 두 개 좀 맡겨주실 수 있으신가요?
아, 네네.
저 뭐 하는 거야?
그럼요.
아, 감사합니다.
야, 유실물 flirting 맞지?
나한테 이거 맡겼잖아.
나 이런 거 처음 봤어, 진짜.
유실물 flirting 맞아.
맞지, 맞지. 나 처음 봤다.
얘들아 그냥 자연스럽게 행동하면 돼.
그래.
자연스럽게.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혹시 아까부터 진짜 의도치 않게 눈이 계속 마주쳐서 그런데 뭐 할 말 있으실까요?
아, 그러면 부탁 하나만 더 드려도 될까요?
네네네.
제가 수영을 잘 못해가지고 혹시라도 제가 빠지면 꺼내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당연하죠. 저 수영 잘하거든요.
자연스럽게 해야지. 너 애가 왜 그러니? 너무 헤비야. 너무 너무 헤비했어.
뭐가 헤비해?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왜 저래? <laughs> 낙낙. 그쪽에 마음의 문을 열어볼 수 있을까요?
좀 꺼져주세요.
봤지, 봤지.
맞네.
내가 너무 눈이 부셔가지고 꺼져달라는 거 아니야.
눈부신 flirting.
눈부신 flirting 안 되겠어. 섹시 댄스 flirting을 보여줘야지. 음악 큐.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야, 괜찮아. 저기요.
되게 잘 살린다, 저
왜 사람을 건어물 취급해요?
아닌 건 아닌 거니까.
아닌 거 아닌 거.
야, 순기야.
진짜 웃긴 사람이네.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아리따운 아가씨한테?
어머, 뭐야?
저런 얘기 듣지 마요. 저런 나쁜 얘기 다 듣지 마요.
감독님, 음악 shut up! 빨리 꺼요! 아, 잠깐 뭐?
그런 나쁜 얘기 하지 마요.
어떡해?
당신한테 안 어울리니까.
아, 정수리 꾸렁.
아, 왜 이렇게 세게 후리는 거야? 어?
아니요, 그냥 짜증나서.
아니, 그런 얘기 듣지 마요. 듣지 말라고요.
저리 가라고.
듣지 마요. 어, 뭐야?
입냄새.
어, 아니, 잠깐만.
입냄새.
아, 제가 빨리 이렇게 부축해가지고 병원으로 데려갈게요.
어머요, 네.
안녕하세요, 순기 씨.
아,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순기 씨는 혹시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
좀 술을 잘 마셨으면 좋겠어요.
헉, 정말요? 저도 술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럼 저랑 같이 술 한잔 할까요?
어, 좋죠. 네.
잠시만요. 이렇게 따서 짠!
네네네. <laughs>
<laughs>
오, 진짜 잘 드시네. <laughs> 근데 어째 좀 탄산이 좀 빠진 것 같지 않아요?
아, 탄산을 되게 좋아하시는구나.
네.
탄산이 부족하면 이렇게 하면 돼요.
뭐야 이게 지금? 죄송해요. 왜?
야, 뭐해?
너도 먹을래?
아니야.
아니야. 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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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세요.
어머.
탄산 좋아한다 그래가지고.
아니, 괜찮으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이거 아니에요?
네, 아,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괜찮습니다.
네, 아, 많이 놀라셨겠어요.
네네. 아, 감사합니다.
예. 아니, 다름이 아니오라 이렇게 술 잘 마시는 분 말고 다른 이상형은 없으세요?
네네. 네. 그 요즘에 전소미 씨 아세요?
네, 알죠.
되게 매력 있던데.
저도 좋아하는데 전소미 씨 막 테크토인 잘 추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잠시만요. 음악 큐. 순기 씨, 저 어때요?
야, 수북하네요. 네.
네?
저희 아버지보다 더 많으신 것 같아요.
어머! 죄송해요. 제가 낯을 없는 지가 오래돼가지고. 어머 세상에, 아, 이거 <laughs> 지저씨예요. 아, 나 창피해.
어, 괜찮아요.
진짜 창피해 죽겠다.
네, 그럴 수 있죠.
순기 죄송해요. 이런 거 다 잊어버리시고 혹시 진짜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
아, 제 진짜 이상형.
네네네.
저 여자친구 생기면 커플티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뭐 하와이안 셔츠 이거 잘 어울리는 여자요.
응. 오. 오.
얘들아!
어.